안녕하세요. 짱가몽입니다. 짱가몽 도썰 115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건륭제 마치고 다른 영상을 이제 준비를 했으나 아직 준비가 미흡해서 일단 가경 진행을 하겠습니다. 가경 도자기는 뭐 내용이 얼마 안 됩니다. 도광까지도 얼마 안 되고 나머지는 이제 뭐 함풍, 동치, 광서, 선통은 그냥 한 번에 다 설명을 드리고 이제 도록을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115번째는 가경 청화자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짧기 때문에 간단하게 끝날 것 같고요. 다음 그 시간에는 이제 도록을 이제 거의 뭐 10년치를 한 번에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한 대여섯 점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우선 가경 청화자기의 내용을 보면 가경은 이제 1796년에서 1820년 조기 때문에 25년 정도 됩니다. 재위 기간이. 그리고 이제 관요 청화자기의 생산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건륭이 이제 전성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든지 세상이라는 게 전성기 다음에는 이제 쇠락기로 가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민요는 이제 여전히 활발하게 생산이 됐다고 합니다. 다행이죠. 후세에서 본다면. 그래서 전기의 이제 가경의 전기는 건륭의 이제 후기죠. 건륭은 중기부터 이제 밑으로 좀 내려가기 시작했으니까 건륭 후기하고 가경 전기는 이제 거의 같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새로움도 없죠. 원래 쇠락기에는 새로움이 없습니다. 또 후기 이제 가경의 후기는 점차 퇴보해서 이제 도광부터는 이제 완전히 내리막길로 가는 거죠. 왜냐하면 1820 몇 년이 이제 아편 전쟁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백성도 도탄에 빠지고 그러는데 누가 뭐 이 도자기는 이제 고급품에 해당되기 때문에 경제 활동이 쉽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것도 <clears throat> 기술 수준도 다시 이제 내려가고 해서 청대의 그 자업, 도자기 사업은 성세함에서 이제 쇠퇴기로 내려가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내용처럼 태질은 기본적으로 건륭과 비슷한데 기형 제작도 이제 반듯하죠. 가경은 건륭의 아들이죠. 가경 이제 후기로 가면서 이제 태질이 점차 두꺼워지고 거칠어지고 얇은 것도 있고 또 유색도 백색에 이제 청색기가 도는 청백류인데 장백류도 있고 관요기의 이제 유충, 그 유약의 층은 비교적 약간 두텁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유약을 많이 시유하니까 두텁겠죠. 민요는 얇고 유면이 고른 편이다. 가경 전기의 유면은 여전히 건륭 때의 이제 특징을 갖고 있다고 써여 있습니다.
기형은 이제 건륭시에 비해서 아무래도 생산이 감소하니까 감소되며 조형이 기본적으로 건륭 품격을 그대로 이제 답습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게 없다고 하잖아요. 시절이 어렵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자꾸 창제하고 창조하고 이런 의지 자체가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경의 전기는 그래도 건륭 때랑 비슷하기 때문에 정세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아주 세밀하게 나오는 편인데 후기로 갈수록 이제 기술도 떨어지고 도광때처럼 이제 그래서 도광때의 그 파랑류가 도광때 유행하는 것입니다. 유면이 이제 뭐 울퉁불퉁하다는 얘기죠. 도광시에 이제 거칠고 서툰 품격에 가깝게 가는 거죠. 상견, 자주 보게 되는 기형은 이제 완하고 반은 뭐 늘 있었던 거고, 각 식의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의 병이라든지 호라든지 주자, 로는 향로를 가리키는 거죠. 합, 배 등이 있습니다. 적지 않은 기형이, 지금 많은 기형이 그래도 비록 건륭 때의 품격을 간직하고 있지만 선조가 점차 생경하게 변하며, 생경이란 말이 좀 어색하죠. 이 생경이란 말은 이제 중국에서만 쓰는 말인데 좀 뭐라 그럴까, 좀 낯설다, 뭐 딱딱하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체는 거칠고 서툰 품격으로 전향하기 시작한다. 또 이제 요거를 이제 주의스럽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모통, 전형적인 모통, 모자를 걸어주는 이제 둥근 통이죠. 보통 한 25cm 정도 되는 요만한 동그란 통인데, 거기다가 이제 모자를 이렇게 걸어 놓는 거죠. 출연해서 이전에 이제 원구형 대좌, 이렇게 둥그런 대좌에다 그냥 모자를 탁 걸어 놓은 것에, 두는 것에 비해서 요거는 모자를 걸어 놓는 거죠. 모자를 얹어 놓는 둥근 통. 나중에 도록에서 이제 보기 때문에 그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런 모통이 이제 옛날에 그런 모자거리를 이제 대체한 거죠. 그래서 요 모통은 가경 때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경 뒤로는 많이 나와요. 청말로 가면서. 근데 앞에는 안 나온다는 거. 그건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좀 시대를 끊어내는 데 좀 도움이 되죠. 늘 처음 나오는 기형이다, 처음 나오는 문양이다 그러면 이제 항상 이렇게 표시를 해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이후는 나올 수 있지만 그 이전은 나오면 어색하자는 거. 어색하다는 게 이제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천구병 자꾸 말씀드려서 그런데 천구병도 그렇고 보통 기형 중에서 우리가 이제 상으로 하사하는 상병 같은 경우는 옹정제 때 처음으로 만들었다고 하죠. 옹정 도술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강이나 뭐 명때는 나오면 안 되는 기형이에요. 상병은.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통 중에 이제 루공된 게 많죠. 루공, 투공이라고 썼는데 뭐 투각의 형식을 루공이라고 그러면 맞는데 중국에서는 투각이란 말을 안 쓰니까 이게 혹시 루공을 잘못 발음한 저기 뭐 쓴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아무튼 루공이라는 건 모자에 이제 구멍이 좀 숭숭 난 거를 말씀드립니다. 이런 기형은 청대 후기까지 계속되고 연속이 되는 거고요. 또한 이제 박태, 박태의 얇은 태가 박태죠. 얇을 박자잖아요. 반완, 배류의 기물을 대량으로 번조하기 시작합니다. 문방 완구류도 여전히 대량 제작에서 매우 유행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문방 완구류라고 하는 것은 뭐 필세하고 뭐 필가, 그 다음에 인합, 그 다음에 묵상, 먹을 놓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 청화색조는 여전히 건륭 청화같이 안정된 청남색을 기조로 하지만 이들 청남색도 이제 흑색기가 많은 남색에 속하는 것이 많고 대부분 이제 어두운 회색이나 이런 연한 회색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청료죠. 청료. 청료도 이제 질이 조금씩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산뜻한 맛이 없어지는 겁니다. 더불어 청료가 이제 유면에 뜨는 현상도 있는데 이런 품격의 기물은 이제 가경의 중기나 후기 때에 많아지는 현상이고 그 뒤로 갈수록 더 많아지는 거죠. 청료가 분 뜬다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엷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깊이가 없는 청료입니다. 이제 그래서 청료는 이 코발트라는 거는 좀 침잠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청화로서의 그 뭐라 그럴까 진중하면서 산뜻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붕 뜨니까 가벼운 느낌을 주는 거죠. 건륭 청화자기의 그림은 이제 정세하지만 가경 때는 그림이 조잡하다. 아무래도 건륭에 비교할 수는 없는 거죠. 모든 도자기가 건륭이 최고봉인데 거기다가 비교하니까 좀 조잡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문양의 층차가 분명하고 화면이 번잡하지만 번잡하다는 거는 이제 층차가 많아서 그림이 이제 화제가 이제 아주 빼곡히 그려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림은 간단하며 도안 장식에서는 뭐 화해문, 꽃이죠. 영희문, 박고도가 성행하게 됩니다. 박고도가 이제 성행한다는 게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길상도안이 이제 전에 비해서 많이 유행을 하고, 왜냐하면 이제 살기 힘들어지면서 아유 뭐 좀 복을 내려 주십사 하는 그런 길상의 의미를 많이 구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경 때부터 도광 뒤로 갈수록 이제 길상의 그 도안들, 뭐 박고도도 길상의 도안입니다. 왜냐하면 병이 나오기 때문에 평안을 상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청장은 청나라의 이제 의복으로 입은 사녀들이 이제 사녀도가 출현하기 시작하고 또 봉건 윤리관계를 표현해서 봉황이나 원앙이나 꾀꼬리 등의 문양도 있습니다. 자, 가경 청화자기의 관지는 기본적으로 삼행육자의 대청 가경연제 관지인데 바닥에 대부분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가경 때의 오리지널 이제 관지죠. 전서관 꼭 기억을 하시고 요렇게 썼다는 거. 여기에 뭐 이렇게 꼬불꼬불하다 해서 톱니바퀴가 아니고 얇게 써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자, 대청 가경연제. 제가 요 물수변, 청자의 물수변이 가경 때까지 세 줄이라고 말씀드렸죠. 뒤에 도광부터 도함동 광, 도함동까지, 도광, 함풍, 동치까지는 요게 두 줄이 나옵니다. 두 줄. 기억을 하시고, 여기 이제 전서관이 있지만 자체가 조잡하다. 민요를 얘기하는 겁니다. 당명관은 건륭에 비해서 적어지고 무슨 무슨 <clears throat> 당 이런 것, 강희 때의 뭐 중화당, 그 다음에 옹정의 양화당, 무슨 뭐 건륭 때 채원당 이런 당명관이 건륭에 비해서 적어지면서 기념관은 더욱 적어집니다. 기념관은 이제 무슨 무슨 연도를 쓴 걸 기념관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요 책에는 3점 정도가 이제 오리지널이 사진이 있습니다. 귀한 사진이니까 꼭 이해를 하시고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요런 이제 도록에도 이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런 그 어제가 시가 있는 해당형입니다. 요게 해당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 둘, 셋, 네 개가 꽃잎이 있는 해당화를 닮았다고 그래서 해당형인데 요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필세나 요런 이제 반 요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형 탁반입니다. 잔을 놓을 수 있는 잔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반형이 해당안을 닮았고 밑에 바닥에는 이제 평저입니다. 평저. 그리고 바닥 네 곳에 여기 하나, 둘, 여기 셋, 네 군데에 길쭉한 굽이, 얇은 굽이 있습니다. 내저 중심에는 해당형 화창, 개광을 화창이라고 그러는 거죠. 개광 안에 어제시 한 수를 썼는데 가경 정사 소춘이라는 서명이 여기 있습니다. 정사 서명이라고 있죠. 예, 여기 가경 정사 소춘 월중지 제 뭐 이렇게 월중지 한인가 이렇게 썼습니다. 어제시라고 써 있죠. 네, 여기 가명두강 뭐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가경 정사 소춘의 서명이 있고 정사년은 이제 가경 2년이라고 합니다. 1797년에 해당되고 가경 초기의 작품이죠. 어제시는 청나라 건륭 가경시기 경덕진 관요자기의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쓴 게 이제 많이 기문이 나오죠. 건륭 때도 나옵니다. 화창 밖과 구연 내부와 외벽에 고루 화의 당초문으로 쭉 돌려놨습니다. 그리고 상해박물관에 이제 육명화라고 지은 청대 청화자기 감상이라는 책 중에 한 점의 가경 청화 제시 해당 식판 요런 것이 수록되어 있는데 조형은 물론 문양 제시구가 이 반하고 똑같다고 합니다. 근데 바닥에 이제 전소관이 있죠. 그 상해박물관 거는 전소관이 뒷면에 있는데 요 반은 관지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요의 방관요기가 틀림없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청화 육합동춘도 병입니다. 요 기형은 좀 특이한 기형이에요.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가경 때의 스타일대로 나온 건데, 보시면 여기 귀가 이렇게 출국의 형태로 달려 있고 보통 뭐 용이 달리거나 이런 게 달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쭉 달려 있고 목이 좀 길고 어깨 부분에서 절견이 딱 되면서 요 복부가 이제 동그랗습니다. 그리고 이제 족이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기형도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꼭 외워두시고 가경 때의 스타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양은 이제 여기 이제 영지버섯을 물고 있는 사슴이 보이고 여기 학이 보입니다. 학이 오동나무에 이제 학이 있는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얘가 사슴이 녹이잖아요. 요건 학이고 그래서 녹학동춘이라고 합니다. 보통 녹학동춘인데 왜 교재에 육합동춘이라고 썼냐면 똑같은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녹학이라는 거가 이제 육합동춘하고 발음이 비슷합니다. 발음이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육은 이제 이열산스 우 리우죠. 리우 발음이고 요것도 리우 발음입니다. 녹학의 녹자도 사슴 녹자도 그래서 같이 씁니다. 학자는 학은 합이라는 말하고 흐어라고 그래서 저기 얘는 이제 루 발음이에요. 루. 그러니까 녹학하면 루흐어고 육합이면 리우흐어니까 리우나 루나 발음 비슷하죠. 그래서 같이 쓴다고 합니다. 녹학동춘의 뜻은 천지가 이제 태평성대를 구가했으면 하는 길상의 의미인데 육합동춘도 마찬가지입니다. 육합이라는 말이 뭐냐면 여섯 방향이 합의를 이루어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섯 방향이라는 게 이제 하늘, 천, 따지, 그러니까 천지, 동서남북을 뜻합니다.
다시 말씀드려 온 세상을 가리키는 거죠. 온 세상이 화합을 하라는, 그래서 동춘, 봄과 같이 좋은 시절을 구가하라는 뜻이 육합동춘이면서 녹학동춘입니다. 원래는 녹학동춘이란 말을 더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녹학동춘이라고 얘기하면서 뜻은 육합동춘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정확합니다. 자, 병의 입이 외반하고 입이 좀 바깥으로 벌어졌죠. 외반이라는 건 벌어졌다는 겁니다. 바깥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외만입니다. 만. 자, 목이 길고 어깨가 쩔렸죠. 예, 꺾였습니다. 절견. <coughs> 복부는 곧바르고 굽이 있습니다. 목에 쌍이가 귀가 달렸고 연당초문으로 그려놨습니다. 연화문으로. 그리고 이제 어깨 사이에는 회문이 있고 여의도문이 돌려 있습니다. 보통 이제 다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 회문이 있고 여의도문이 있고 이제 바로 본문양이 있는 거예요. 본문양 복부에는 사슴과 학을 주제로 했는데 이런 소재를 옛날에 육합동춘도 혹은 제가 써놨죠. 녹학동춘이라고 합니다. 청대에 유행한 길상도안입니다. 가경때에 이제 이 길상도안이 많아졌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병은 기본적으로 건륭시의 제작 품격을 유지하고 있지만 조형과 문양에는 꽤 새로움이 있으며 가경 관요 번조의 중요한 작품입니다. 관요, 가경 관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마지막에 기물인데 이것은 이제 청화 당초, 청화 전지죠. 당초는 전지라는 말로도 씁니다. 연탁팔 길상문이죠. 연꽃이 밑에 있고 그 위에 이제 탁자를, 연꽃을 탁자로 삼아서 팔보문, 팔길상문이 쭉 돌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정세하고 주자로서는 아주 최고봉입니다. 몸체는 입이 외반하고 목이 가늘며 어깨가 경사지고 복부는 홀쭉하고 굽은 외반했다. 굽은 이제 바깥으로 벌어졌다는 뜻입니다. 안정성을 위해서. 목과 복부 사이에 긴 주구가 휘 굽은 손잡이가 설쳐 있는데 손잡이가 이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손잡이입니다. 동글동글한 게 아니고 그것도 참 만들기 힘든데 아무튼 그렇게 되었고요. 주구와 손잡이는 절릉, 그래서 사각형이 됐다는 얘기죠. 절릉이 뚜렷하여 단면이 방형, 사각형을 이룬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보준유 뚜껑의 한 곳, 보준유 뚜껑의 한 곳, 요것과 요거 그냥 고리가 있어서 분실하지 말라고 이제 매듭을 지어놓는 용도입니다. 그리고 목 상부에는 변형 연판문이, 요게 이제 잘못된 것 같은데 구연부에는 회문이 있죠. 여기 회문이 있어요. 여기 회문이 있고 그 밑에는 이게 변형 연판문이 아니라 아까 자세히 보니까 여의두문 같은데, 예, 여의두문입니다. 여의두문인데 여기 변형 초연문이라고 썼는데 그건 좀 잘못된 것 같고, 밑둥에는 변형 연판문이 맞습니다. 복부와 어깨에는 당초 연탁팔 길상문을, 주구에는 절지화해문을, 손잡이에는 또 당초문, 전지화해문이라는 얘기죠. 청화색조는 남색 중에서 회색기를 좀 띠는 그 정색은 안정적이며 건륭의 품격이 있습니다. 필법이 섬세 신중, 화면이 딱딱하게 보이는데 가경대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요 특이한 문양과 특이한 기형, 여기서 특이한 거는 요 주구 부분하고 여기 수구 부분하고 주구 부분이 사각형, 방형을 이룬다는 거. 사각형으로 여기 구연분 내면 내각형으로 사각형으로 된 거죠. 그게 좀 특징적인 거고 문양도 상당히 특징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 정리한 것을 장포생이라는 이제 선생이 청화 자기 감정이라는 책에서 가경과 건륭을 비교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저기 카메라로 남기니까 읽어보시고요. 뭐 청요 면에서 볼 때는 건륭은 산뜻하고 아름다운데 가경은 암해색이고 색이 불안정하다. 그러니까 건륭이 좋고 가경은 조금 수준이 떨어진다라는 뜻으로 다 써놨습니다. 청요, 문양, 그다음에 뭐 늘 나오는 거 있죠. 늘 나오는 거 있습니다. 여기도 태유가 건륭은 태질이 견치 세밀하며 유색이 새하얗고 윤이 나고 깨끗하고 장배기도 있고 일부에 귤피문이 출현하는데 가경은 이제 거칠고 뭐 이렇다는 얘기. 조형도 거기 쓰여 있는 거 똑같습니다. 공예도 아무래도 건륭은 섬세 치밀하지만 가경은 거칠다. 뭐 이런 뜻으로 써놓은 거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예, 가경 때까지 이제 한 20분에 걸쳐서 쭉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뭐니 뭐니 해도 요 가경 때는 요 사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관지가 오리지널 관지고 요런 세 기형이 진품이죠. 예, 요거는 이제 민요 방관요라고 그러고 요거 이제 관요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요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짱가몽 도썰 115번째는 가경을 한번 훑어봤고, 116번째 다음 시간에는 시간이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책 11권을 쌓아놓고 거기 있는 가경 도자기만 골라서 청화 위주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짱가몽 도썰 계속 정진을 하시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정말. 가경, 도광, 그 다음에 나머지 쭉 한 번에 가면은 끝나고 조금 이제 쉼을 갖다가 원청화로 들어가서 또 같이 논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짱가몽 도썰 처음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만 마치고 다음 시간에 도록 가경도자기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